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코치로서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제가 오승민 코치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컴포트에서 브랜드 코치를 하고 있고, 의정부 러닝크루라고 해서 거기서도 이제 헤드 코치를 하고 있습니다. 제 개인 클래스를 한번 이번에 오픈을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동아마라톤까지 십삼 주 프로그램을 짰는데요. 십삼 주 동안 저와 함께 하실 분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신청 기간은 십이월 일일까지로 하고 있고요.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설명란에도 같이 첨부를 할 거고, 이미 제가 커뮤니티에다가도 한번 올려놓긴 했는데 영상으로 한 번 더 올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요. 장소는 의정부 종합운동장에서 진행하고요. 매주 화요일날 십구 시 반에 시작됩니다. 그리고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십삼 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그러니까 첫 주차랑 둘째 주차는 이제 기초체력 훈련을 이제 진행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의 repetition 훈련을 진행을 합니다. 그 다음에는 인터벌 훈련을 진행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변속주가 들어갈 거고요. 이제 롱 인터벌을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 두 번째는요, 하프 지속주를 이제 진행할 거고, 그 다음에 마지막엔 킬로 티티를 통해서 동아 마라톤을 어떻게 뛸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매 주마다 자세에 대해서 계속 제가 이제 피드백을 드릴 거예요. 그래서 혹시라도 자세가 안 나오시는 분들은 제가 계속 뭐라 할 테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인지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매 주마다 주당 스케줄이 들어갈 건데 그거는 이제 사람마다 좀 스케줄이 다르게 나갈 예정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동마 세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. 제마가 끝난 지 꽤 됐고, 또 제마에서 동마로 넘어갔을 때는 텀이 되게 짧아요. 그래서 못해도 십이월부터는 준비를 이제 운동을 다시 시작하셔야 되는데, 그 준비하는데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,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소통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성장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Till I wear the crown. I swear to God they all let me down. I always fought just to wear the crown. I'm f***ed off at these fucking clowns.